네, 그러면은 실전 차트로 배우는 진짜 매매 기술에 대해서 이제 좀 알려드릴 건데, 사실은 그 다양한 뭐 코인 시장의 내용들에 대해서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 방송 보시는 주요 시청자분들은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어떻게 좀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될까, 이러한 궁금증이 있으셨을 게 분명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좀 처음에는 따라하기 쉬운 그런 매매 기법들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매매 기법은 판단을 도와주는 도구일 뿐입니다. 100% 맞는 신호가 없다라는 거를 항상 명시를 하시고서, 어떠한 이런 매매 기법을 통해서 아, 이게 이제 상승이 나올지 아니면 하락이 나올지 그 가능성이 더 높은 쪽에다가 이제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항상 100% 맞는 신호는 없다라는 점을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는 기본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코인 시장은 뭐 전통적 시장인 주식 시장과 이제 조금 다른 게, 아까도 뭐 결이 다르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은 24시간 장입니다. 주식 시장은 장 종료가 되면은 그때부터 그 다음에 장 열릴 때까지는 어느 정도의 휴식 시간이 있는데, 코인 시장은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가격 변동성이 주식 시장보다는 월등하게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주식 시장도 어느 정도 리스크 감안을 하기 위해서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를 이제 추천을 드리는데, 코인 시장은 더더욱 변동성이 큰 만큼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를 꼭 기억을 해달라고 좀 부탁을 해드리고 싶고요. 자, 먼저 이제 제가 준비한 기법은 이 50일선과 100일선을 이용한 이동평균선 크로스오버 전략입니다. 사실 이 이동평균선 같은 경우에는 일정 기간 동안 가격 평균을 선으로 나타낸 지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는데요. 사실 뭐 기술적 분석을 이미 하셨던 분들이나 주식시장에서 매매를 좀 하셨던 분들이라면은 차트 분석할 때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죠. 이 이평선으로 해가지고 단기적 혹은 장기적으로 추세 분석하실 때 많이 쓰셨을 겁니다. 제가 이제 이러한 전략을 가지고 온 거는 사실 이런 크로스오버 전략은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어떠한 매매 기법을 진행을 하던 먼저 장기 상방 추세인지 하방 추세인지 이런 걸 판단할 때 항상 먼저 봐야 되는 지표 중에 하나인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런 말이 있죠. 튜닝의 끝은 순정이다. 사실 뭐 복잡한 매매 기법, 뭐 이제 초보자들이 알아듣기 어려운 단어로 구성된 어려운 매매 기법, 이런 매매 기법을 쓴다라고 해서 수익을 본다라는 보장도 없고 확률도 더 올라간다, 이런 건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방송에서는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인 기법을 통해서 어떻게 추세를 확인을 해야 되고 어떻게 추세에 올라타 가지고 그거를 수익까지 연결할 수 있는지에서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그래서 이런 50, 100 이동평균선 크로스오버 전략은 긴 추세를 따라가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이다라는 거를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실제로 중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주식시장이든 코인시장이든 다 연결을 할 수가 있는 거라서 좀 주의 깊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기법 같은 경우에는 뭐 다른 기법을 사용할 때도 그렇고 아니면은 다른 방식의 매매를 할 때도 항상 먼저 선행적으로 봐야 되는 선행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매매 전 필수 확인 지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는데, 그러면은 이 지표를 통해서 이러한 전략을 통해서 어떻게 수익까지 연결을 해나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가져온 차트입니다. 비트코인 1일봉의 차트를 좀 가져와 봤는데요. 앞에 여기 이제 적용이 돼 있는 거는 트레이딩뷰라는 프로그램에서 제가 이 크로스오버 전략을 설정값을 이용해서 이제 설정을 해 놓은 겁니다. 차근차근 설명을 드릴게요. 자, 먼저 이 앞에 보이시는, 잘 안 보이실까봐 제가 최대한 확대를 좀 해놓긴 했는데, 이 앞에 보이시는 노란색 선이 50일선이고요. 이 밑에 보이는 파란색 선이 100일선입니다. 자, 그래서 이 노란색 선이 100일선, 파란색 선을 위고 치고 올라올 때 바로 이 체크 포인트를 저희는 골드 크로스, 즉 매수 사인이 나왔다, 매수 포인트가 나왔다라고 하는 거고요. 잘 안 보이실까봐 제가 여기 이제 빨간색으로 동그라미를 쳐놨습니다. 바로 이 구간에서 이제 100일선을 50일선이 위로 치고 올라온 거를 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사실 여기서 이제 골든이라고도 이제 쓰이기도 하죠. 골든 크로스라고 이제 표시가 나오긴 했는데, 제가 아까도 처음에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이러한 매매를 할 때 항상 기본적으로 생각해야 될 것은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바로 여기서 분할 매수를 들어가게 되면은 이때까지는 이제 분할 매수가 들어가겠죠. 사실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 이것 좀 너무 어려워요. 언제 분할 매수를 들어가야 되고 언제 추가 매수하고 언제 매도를 잡을지 좀 어렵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대략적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5%에서 10% 사이권을 잡고서 이제 분할 매수를 시작을 합니다. 만약에 여기서 매수를 했는데 내가 매수한 가격에서 내려간다라고 해도 사실 당황하지 않고 마이너스 5%에서 10%권에서는 추가적으로 내가 생각한 비중에 맞게 분할 매수를 계속 끊임없이 들어가는 겁니다. 물론 이게 지금 이제 5%에서 10%라고 하면은 이거 너무 차이가 큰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물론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처럼 변동성이 다른 알트코인보다 상대적으로 작은 코인들은 플러스 마이너스 5% 이내로 해가지고 이제 분할 매수를 들어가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이게 아니라 좀 더 변동성이 큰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마이너스 10%까지도 좀 생각을 하시고서 분할 매수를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분할 매수를 들어간 다음에 어느 정도 상승권, 대략 한 15%에서 20% 정도의 이렇게 수익권일 때는 분할 매도가 들어가야 되겠죠. 물론 항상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은 게 주식이나 코인이나 그 투자자분들은 항상 최저점에 사서 최고점에 팔고 싶어 하시지만 그거는 확률상 어렵습니다. 사실 나는 그렇게 매수 매도를 한 경험이 있어 라고 하신다면은 좀 그거는 정말 운이 좋다라는 말밖에 할 수가 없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발목에 사서 어깨에 매도를 하자라는 신념을 가지고서 항상 투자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매수 포인트가 잡혔으니까 이 구간에서 분할 매수를 진행을 했을 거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수익권이 나왔을 때 분할 매도를 진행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고점에서 약간 한 마이너스 5%에서 10%권까지 떨어지면은 아, 이제 어느 정도 뭐 추세가 전환이 될 것 같구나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가장 쉽게 확인하시는 건 이거예요. 바로 51선과 100일선의 이격도. 이격도가 어느 정도 커지기 시작하면은 이건 이제 추세가 점점 다시 이격도가 줄어들면서 바뀔, 여기도 보시면은 추세가 늘어나다가 다시 줄어들면서 바뀌었죠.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추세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중간 정도 값에서 분할 매도를 들어가자라고 하는 게 이제 제 매매 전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이렇게 매매를 하셨을 때는 장점이 명확하게 있습니다. 사실 뭐 최저점에 사서 최고점에 판다 이런 건 아니겠지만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안전하게 매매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이 골든크로스 매수 포인트 구간에서 매수를 한 뒤에 분할 매수 들어가고서 여기서 이격도 늘어났을 때 매도를 잡으니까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도 지금 보시겠지만 51선이 100일선의 밑으로 내려가면서 sell dead point 나왔죠. 자, 그러면은 이거에 대해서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아까 보셨던 게 여기 이 buy golden cross고요. 여기서 쭉 올라가다가 저희가 어디쯤에서 매도를 했죠? 바로 이 이격도가 커지는 이 구간에서 분할 매도 잡으면서 이제 수익을 실현을 한 거죠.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데드 크로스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매도 그 포인트가 나왔었고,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는 매도 포지션으로 해가지고 여기도 분할로 들어가시는 겁니다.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언제 다시 정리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이 이격도가 커지는 이 시점이죠. 이쪽에서 욕심 부리지 말고 이제 분할로 해가지고 정리를 하게 되면은 이 매도하는 하락 구간에서도 매도 포지션으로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사실 이게 뭐 차트로 이렇게 설명하니까 에이, 과거 차트니까 이렇게 쉽게 설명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지만, 전통적으로 이렇게 일일봉처럼 긴 시간대의 봉들은 짧게 수익 보는 게 아니라 굉장히 긴 기간의 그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사실 이것도 보시면은 이 골든 크로스 구간이 10월달 중후순쯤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아까 이격도 커지는 이때가 언제죠? 자, 바로 12월 중순입니다. 이만큼 거의 뭐 한 달에서 한 두 달 정도 사이를 기다리면서 이 정도의 수익을 보는 거라서 사실 그냥 안전하게 좀 수익을 보는 매매 기법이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고요. 자, 여기도 보시면은, 자, 이 코인은 아까 설명드렸던 솔라나 코인이죠. 솔라나 코인 보시면은 여기서 50일 이평선이 100일 이평선을 위로 뚫고 올라오면서 골든 크로스 포착이 된 건데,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떻게 말씀드렸냐면은 이게 크로스가 발생이 된다라고 해서 상승 추세 크로스가 발생이 된다라고 해서 무조건 쭉 오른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다. 어쨌든 플러스 마이너스 5%에서 10% 가량으로 좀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 이 정도에서 분할 매수를 좀 대비를 해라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떻게 수익을 낼 수가 있느냐? 여기서 매수가 들어가고요. 가격이 하락했지만 어차피 당황할 필요는 없습니다. 가격이 올라가든 내려가든 단기적으로 어느 정도의 변동성을 감안을 하고 들어간 매매 전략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추가 매수를 일부 들어가는 거예요. 사실 이제 내가 생각한 비중만큼 그냥 매수하는 게 중요한 거라서 계속 들어가면서 비중이 다 완료가 되면은 이제 스탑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추이를 지켜보다가 제가 아까 어느 구간에 매도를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이 이격도가 커지는 바로 이 구간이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격도가 커질 때만 매도를 하게 되면 혹은 뭐 포지션을 정리를 하게 되면은 이러한 고점에 대한 수익은 못 보지 않나요? 자, 그래서 말씀드린 게 분할 매도라는 거예요. 제가 왜 여기 이격도에서 말씀을 드렸냐면은 사실 이게 올라갔다가 내려가면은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분들은 항상 고민을 하게 되는 거죠. 어떠한 고민이냐? 아, 내가 여기까지 봤는데 여기까지 내려왔으니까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 조금만 더 기다리면은 다시 오지 않을까? 내가 매도를 하게 되면은 다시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이러한 고민을 하시기 때문에 제가 이 이격도가 넓어지는 순간 다시 이격도는 줄어들게 되고, 그러면은 다시 크로스가 데드 크로스가 발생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선 최소한 분할 매도를 잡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느 정도 수익이 나왔을 때는 이격도가 많이 커지고 있는 게 아니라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수익이 발생이 되는 거면은 이쯤에서부터 그냥 차근차근 분할 매도를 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기법이 매우 안전하고 좋은 기법이라고 좀 설명을 드린 부분이고, 이 부분도 똑같죠. 여기서 이제 셀 포인트 나오면서 데드 크로스 형성이 됐고, 여기서도 이 부분부터 이제 차근차근 분할로 들어가시는 거고요. 여기 이격도가 커졌을 때 아까도 말씀드렸죠. 얼마나 더 떨어질지, 다시 반등이 나올지, 아, 이러한 고민이 생기게 된다면은 그냥 차라리 이격도가 커졌을 때 분할로 정리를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이러한 크로스오버 전략은 굉장히 잘 먹힙니다. 중요한 거는 투자자의 인내죠. 인내와 기다림인데, 이것도 이제 이더리움 차트로 좀 가져와 본 내용이고요. 여기서 골든 크로스 발생되면서 50일선이 100일선 위로 올라가면서 골든 크로스 발생이 됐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상승이 나와도 생각한 비중은 분할 매도, 아니 분할 매수 들어가는 거고요. 분할 매수 들어갔다가 이격도가 커졌을 때 어떻게 보면은 여기서 상승 한번 나왔다가 다시 하락 나오면서 이거는 단기적으로 추세가 다시 변할 수 있겠다 라고 하면은 이때쯤부터 조금 조금씩 분할 매도 잡다가 이격도가 커졌을 때 완전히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전략을 짜가지고 이제 진행을 하시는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러한 크로스오버 전략은 중장기 추세를 확인하면서 매매를 하시기에 매우 좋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더리움 골든 크로스 때 수익 보면서 이격도 차이 나면은 정리하면서 수익으로 마감하고, 매도 포인트에서도 매도 포지션으로 수익 마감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내용들을 좀 가져와 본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전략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게 중장기적 추세로 해가지고 약간 좀 중장기 투자 위주로 좀 말씀을 드린 건데, 단기 투자랑 그다음에 단기 스윙 좋아하시는 투자자분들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는 RSI와 슈퍼 트렌드를 조합한 이러한 전략들을 좀 가져와 봤고요. 자, 이 RSI가 뭐냐? 이거는 이제 상대 강도 지수라고 하는 건데요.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RSI 지수가 30보다 낮다, 어떠한 종목이. 자, 그러면은 이 종목은 지금 현재 어떠한 상태냐? 과매도 상태라는 겁니다. 시장 투자자들이 굉장히 좀 공포심에 평소보다 아니면 정상치보다 더 많이 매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주가가 내려가고 있는 경우가 많겠죠. 자, 70% 이상인 경우는 뭐냐면은 과매수 상황이라는 겁니다. 시장 참여자들이 뭐 예를 들어서 상한가 같은 걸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상한가가 근접하면은 이제 뭐 포모 현상이 오면서 이게 정상적인 움직임은 아닌데 이제 매수자들이 계속 들어오는 거죠. 뭐 이런 거를 이제 판별하는 게 이제 RSI 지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그래서 과매수와 과매도의 판단의 지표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시는 거고, 슈퍼 트렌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RSI 지수랑 조금 비슷하지만 결이 다릅니다. 슈퍼 트렌드는 그냥 그 그래프의 현재 추세가 상승 추세인지 하락 추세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거고요. 슈퍼 트렌드가 초록색이라면은 이제 뭐 상승 추세인 거고 매수 추세, 그리고 이제 빨간색이라면은 현재는 매도 추세다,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는 거라서 중장기보다 이제 단기로 진행을 하시는 거고요. 자, 그래서 타이밍은 RSI가 잡아주고 방향은 슈퍼 트렌드가 알려준다, 이렇게 제가 좀 정리를 해본 건데, 비트코인 15분 봉으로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RSI 지수가 30 이하로 내려갔죠. 자, 그때 여기에 색깔을 보면 초록색입니다. 과매도 상황인데 매수 추세다. 바로 그러면은 buy point가 될 수가 있겠죠. 자, 이러한 그 RSI 플러스 슈퍼 트렌드 조합 전략은 매수가 들어간 다음에 평균적으로 3에서 5개의 봉 안에 이제 정리를 하셔야 되는 전략으로 제가 좀 만들어 봤고요. 자, 여기서 매수 포인트가 나왔으니까 buy, 매수를 들어갔죠. 그래서 3에서 5봉이면은 대략 이 정도의 수익권 라인을 잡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도 보시면은 RSI 지수가 70 위로 올라갔고 색깔은 빨간색, 이제 매도 추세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도 이 수익권 라인을 잡아갈 수가 있다, 포지션에서. 이런 식으로 좀 가져와 본 건데요. 사실 이런 RSI 슈퍼 트렌드 조합 같은 경우에는 매수보다는 매도 포지션에서 좀 더 잘 먹힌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 이유가 우리가 이제 상한가, 뭐 주식으로 따지면은 상한가를 갈 때 이거 상한가 가는 거 아니야? 이러고서 상한가를 따라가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하지만 상한가에서도 아, 이게 상한가가 풀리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이 굉장히 많이 드는데요. 뭐 하한가를 간 종목에 대해서는 이게 2연 하한가를 갔으니까 반등이 나오겠지 하면서 심리적으로 안정을 찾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게 이제 여기 좀 녹아드는 거죠. 여기서도 이제 RSI 지수 보시면은 이제 70이 넘어갔고 매도 타점이죠. 매도 타점에서 3에서 5봉 정도 하면은 이 정도 수익 전략 챙겨갔었고요. 여기도 똑같습니다. 이게 지금 다 매도 포지셔닝을 잡는 게 많이 나오는데, 그만큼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거는 매도에서 좀 더 좀 효과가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렇게 셀 포인트, 여기서 셀 포인트 이런 식으로 좀 지나가는 거고, 제가 이렇게 좀 다양한 매매 기법들에 대해서 이제 준비를 해왔고 앞으로도 많이 보여드릴 건데요. 이거는 TradingView라고 하는 프로그램에서 이제 설정값을 설정해서 제가 이제 다 나타나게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일부 시청자분들 중에서 제가 지금 RSI 슈퍼 트렌드 뭐 이런 거 이제 조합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조합을 하실 수 있는 분이시라면 조합을 하셔도 좋고요. 제 그 공부방 들어오시면은 어차피 제가 이 설정한 설정값들 다 알려드릴 거니까 공부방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많은 분들께서 공부 같이 하시면서 수익을 같이 좀 챙겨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솔라나라든지 이런 코인들에 대해서도 이제 타점 같은 거는 좀 말씀을 드렸고요. buy point랑 이제 셀 포인트 이런 거만 좀 기억하시면서 이제 수익적인 부분 좀 찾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히든 코인은 조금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바로 이 코인입니다. 이 코인도 뭐 골든 크로스가 나왔다라고 해서 추천을 한 건 아닙니다. 이 코인 아시는 분들, 코인, 알트코인 관련해서 뭐 덱스 거래소 관련해가지고 좀 매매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하이퍼 리퀴드라고 하는 코인이고요. 자, 이 코인은 탈중앙화 파생상품 덱스 거래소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덱스 거래소 안에서 지금 유통이 되고 있는 코인인데, 이게 보시면은 지금 뭔지 모르겠지만 1위죠. 자, 이거는 체인별 총 수익이라고 하는 겁니다. 각 체인마다 뭐 이제 뭐 입금이나 출금을 할 때 발생되는 수수료도 발생이 될 거고요. 거래소 내에서의 뭐 그런 수수료 같은 것도 발생이 될 텐데, 이게 지금 저번 달 지난 5월 기준으로 해가지고 수익이 1위입니다. 그만큼 어느 정도 시장에서 굉장히 빠르게 좀 치고 올라오고 있는 그러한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 거기다가 골든 크로스까지 발생이 됐기 때문에 저는 이거 해당 종목의 목표가를 50달러까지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좀 올라와 줄 걸로 보고 있고, 이게 바로 올라오기보다는 어느 정도 이 구간에서 저점 다져주면서 상승할 걸로 보고 있기 때문에 히든코인 매수하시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저점 구간, 분할 매수 구간 잘 이용하셔가지고 매수하시면서 좀 수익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러한 구간을 좀 찾기가 어렵다라고 하시면은 저희 공부방 들어오셔서 여쭤보시면 편안하게 제가 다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네, 말씀 한 번씩 잘 많은 분들께서 그 공부 같이 하셔가지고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선 중장기 전략으로는 이동평균선 크로스오버 전략에 대해서 말씀 주셨고요. 단기 수익 관점으로 코인 시장 바라보시는 분들이라면 RSI와 슈퍼트렌드 조합한 그 전략 활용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히든 코인도 하나 나갔는데요. 바로 하이퍼 리퀴드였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분할 매수 천천히 진행하셔서요. 최종 목표가 50달러까지 한번 봐보셨으면 좋겠어요. 또 추가적으로 더 자세한 전략에 대한 이야기 혹은 또 다른 히든 코인에 대한 정보들은요. 저희가 화면 하단에 보이는 QR코드 찍고 들어오실 수 있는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나 혼자서 코인 공부하려면 정말 어렵죠. 소통방 들어오셔서 우리 제이쌤과 함께 하시면서 중요한 타점들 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코인스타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가 방송 통해 드리는 말씀은 주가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자산의 상승과 하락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내일 저녁 7시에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